고고싱. 그게 이천팔 년도 얘기라 뭐 지금 전혀 상관없습니다. 지금 한 십 년도 넘네요. 처음은 이천오 년도였고. 어디 갈까요, 원장님들? 아주 아주 멀리 멀리 갈까요? 애들 못 오게?
어.
<laughs>
다 오더라고요, 근데.
여기 가죠.
그냥
네 시 깜뽕 어떠세요? 한 번만 더 기회를 주십시오.
알겠습니다, 알겠습니다.
네 시 깜뽕 고고.
뭐가
이 킬로미터 여기서 뛰면 됩니다.
이 킬로인가요?
제가 여기서도 부동산 망하면 그 부동산 안 찍겠습니다, 오늘은. <laughs>
네.
아, 이 마스크, 아, 마스크도 그게 바뀌는군요. 우측. 자, 갑니다. 하나, 둘, 셋. 삼, 사, 오, 예, 육, 칠, 팔, 구, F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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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F.
바로 펴요.
삼십오하고 사십오 가시면 됩니다. 화이팅!
화이팅!
안 온다, 안 온다, 안 온다.
안 오기를, 아무도 안 오기를.
어, 왼쪽에 누구 가는디? 라카이 가는 건가?
<laughs> 큰일 났네.
근데 빨리 떨어져요.
아, 그래요? 그럼 됐어요. 저기는 미리 안 펴면 죽어도 못 가요. 이 킬로미터는. 원이 저기 딱 걸치기만 해도 깜풍에 정말 대박인데. 짠! 아이, 한참 머네.
<laughs>
이거 어떡하죠? 깜풍 가서 기본 무기 먹고서 튀어야겠네요. 야, 이거
그러면 이쪽으로,
아니면 여기 아직 애들 안 내린 것 같은데요. 아무 때나 가도 될 것 같아요.
사 번에 한 명 내렸어.
네, 아, 사 번 내렸어요?
아, 한 명 봤어요. 그 낙하산 정확히 어디 간지 모르겠는데
아, 그래요.
사 번쯤인 것 같아요.
가던 대로 가요. 이게 낙하산을 먼저 펴서 우리가 다른 데 가면 절대적으로 불리하거든요. 기본 총 먹고 뛰는 걸로 하죠.
네.
많이 뛰어야 되네. <laughs> 제가 가운데 사각형 먹겠습니다.
오른쪽으로 가서 돌게요.
저 왼쪽 줄 이 번부터 쭉.
아, 그래요?
가운데 사각형 한 번 더 오셔도 돼요. 그 드신 대로 문을 다 활짝 열어주세요. 원장님도 헷갈리지 않게.
네.
음, 막 급하니까 막, 막 아무거나 막. <laughs> 제가 나가서 차를 좀 알아보고 오겠습니다. 그 Minquiquick 원장님, 여기 차이나 좀 봐주실래요? 북쪽에? 제가 밑에 좀 가볼게요.
어디죠? 여- 여긴가요?
북쪽, 북쪽, 예, 거기, 예.
네, 알겠습니다.
예. 제가 남쪽에 차 있나 보고 오겠습니다. 머니까.
어, 오토바이가 <laughs> 하나 있네요. 오토바이가 하나 있네.
원만 오네요.
그죠? 어. 오토바이 저예요? 제가 오토바이로 다른 차들이 있나 한번 보자.
제 쪽은 뭐가 없네요.
우선 비케이 원장님 저한테 타십시오. 예, 제가 차를, 예, 뛰죠.
저희 뛸게요, 일단. 가자, 병이라. 그냥 바로.
어, 나 오탄총 하나만 쳐.
나 오천백칠십.
오, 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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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저씨.
얼른 와.
오케이.
한 대만 구하면 되니까. 여기 있다.
아, 이거?
예, 제가 가서 모시고 올게요.
이거?
아, 차 있다.
딴 차를 좀 구해야 할 것 같은데. <laughs> 그거,
이거, 이거 삼 인용이죠? 맞죠?
그거 너무 약하고 느려가지고.
괜찮아요. 뛰는 거하고는 비교가 안 돼. 이쪽으로 오세요. 일 번 핑.
네.
그게 삼 인용은 맞아요?
모르겠어요. 안 되면 원장님 모셔야 돼요. <laughs>
제가 걸어갈게요.
우와!
아, 삼 인용이다.
아, 삼육이다. 삼육 한쪽이야.
삼 인용 맞지?
아, 삼 인용 맞아요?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이거
휴, 다행.
<laughs> 자, 갑니다. 핑 하나만 찍어주세요. 대충 이쯤 갈까요?
네.
비케이님 얘가 분명히 반쪽으로 쪘을 거예요, 한 명.
네.
산을 넘어가는 게 낫겠죠? 이게 오십 킬로미터거든요. 근데 사람이 한 이십이 킬로미터 정도밖에 못 돼요. 그러니까 두 배는 어, 어, 원 바뀌었다.
다음은 좋네요.
네, 원 좋네요.
원은 괜찮네요.
네.
가지마 되겠다.
반 왼쪽으로.
뭐야, 사람.
어, 뭐야, 사람이 서 있어. <laughs> 귀신,
어, 나 진짜 죽이고 싶은데.
나 헬기차 쪽.
귀신이야? <laughs>
아, 총을 못, 못 들었어.
깜짝 놀랐어, 저도.
죽이고 올 거. <laughs>
차다. 멀쩡한 차다.
오, 멀쩡한 차다.
아, 말 앞에, 말 앞에! 아, 뭐. 아, 해주고 싶었는데.
죄송합니다. 세웠어야 되는데 욕심을 좀 내다가.
바위, 바위. 아, 너는 왜 안 쏴줘, 바로?
차가 터질 위기였어. 아, 왜 안 맞냐.
연막 피운 것 같은데요.
왼쪽, 왼쪽, 비키니 왼쪽.
아하, 여기 있다. 여기 있다. 일 번 핑.
네, 확인.
아, 미치겠네.
머리를 딱 맞춰.
와, 왜 이렇게 안 맞아?
일 번 핑이에요.
나무 뒤에 숨었어.
쪼고 있네요. 머리 내밀지 마세요.
예.
일 번 핑 나무. 쟤 뛴다, 뒤쪽으로. 니 오른쪽에 있어. 아니, 왼, 아니, 넓적한 바위 니 왼쪽 뒤에. 왼쪽에 넓적한 바위, 거기야.
저거?
어, 그거야. 아닌가?
아니에요. 일 번 핑.
이 맞잖아.
멀리서 쏜다.
아, 아닌 게 아닌가?
바로 앞에.
뭐,
Bk 원장님 바로 옆에 있어요.
좀 붙여라. 저 혼자인 것 같은데.
어, 저기 있다.
아우, 와. <laughs> 아, 참. 수고하셨습니다.